안녕하세요, 에이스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액션캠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어려워하셔서 액션캠 유저와 가장 많은 의견을 주고받는 에이스원 마케팅 담당과 함께 액션캠의 간단한 사용법과 이해를 도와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이제 액션캠이란 무엇인지, 어떤 용도로 쓰는 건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캠은 간단히 말하면 동영상을 찍는 캠코더를 아주 작게 만들어서 다양한 곳에 장착해서 쓸 수 있는 초소형 캠코더 제품을 말합니다. 액션캠은 일반적으로 익스트림 스포츠, 여행, 낚시 또는 블랙박스 등으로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요.
경찰이나 소방관분들이 이렇게 가슴에 달고 장착하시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다 액션캠인가요?
네, 지금 말씀하신 거는 이제 bodycam이라고 불리우는 건데 액션캠의 한 부류고요. 액션캠은 방금 말씀하신 경찰이나 소방관들이 제복에 클립으로 장착해서 상황을 촬영하는 용도로 쓰이는 bodycam과 그 다음에 요즘 짐벌이라고 하는 거와 결합된 그런 액션캠도 있고요. 가장 흔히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조그만 카메라가 대부분 액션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활용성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액션캠이 어떻게 생겼는지 좀 구경시켜 주세요.
그럼 직접 에이스원 9000 ACE 액션캠을 보면서 구성품은 무엇이 있는지, 액션캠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어,
자, 우선 파란색 액션캠이 보이고요.
네.
여기 투명한 방수 케이스에 기본적으로 씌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박스가 하나 있고요. 큰 박스도 하나 있고 또 조그만 것들이 있는데요. 자, 설명서가 하나 있고요. 이건 청소포네요. 케이블 타이, 어댑터 베이스용 스티커, 그 다음에 케이블 하나 또 들어있고요. 요거는 이제 스트랩입니다. 어딘가에 고정할 때 추가로 쓰는 거고요.
네.
작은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보이는데요. 우선 요건 이제 저희가 J마운트라고 흔히 부르는 건데, 여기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요 부분이 요 정도 각도만 움직여요.
아,
그래서 얘를 이용하게 되면 수직으로 세운다든가 이렇게 꽂는다든가 더 많은 각도를 쓸 수 있고 높이도 좀 다르게 할 수 있죠.
아하.
그렇게 쓰는 용도로 쓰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세 가지는 비슷하게 생겼어요. 길이가 좀 다르고, 요거 두 개는 액션캠의, 요거 두 개군요. 요거 두 개는 액션캠의 각도를 90도 틀어주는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아, 방향을 바꾸는 거.
예, 그렇죠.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요.
네네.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런 식의 각도를 조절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거를 서로 연결해서 더 길이를 늘린다든가 각도를 옆으로 틀어서 고정한다든가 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두 가지 들어있는데요.
네.
얘는 여기 보시면 4분의 1인치 나사구멍이 있는데요. 그래서 삼각대에 액션캠을 연결합니다.
네.
얘 같은 경우는 삼각대 아래에 있는 나사홀이나 다른 부분과 연결해서 액션캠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어댑터입니다.
아,
두 개를 연결해서 액션캠 두 개 달 수도 있겠죠. 뭐 이렇게 쓰는 일은 없겠지만.
네.
다음에 큰 박스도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들어있어요?
자, 큰 박스를 열었고요. 우선 첫 번째 위에 투명한 판이 보이는데요. 여기 있는 방수 케이스의 뒷판인데 여분이 아니에요.
같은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얘는 잠수용입니다. 물이 들어가지 않고요. 얘는 옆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네.
그래서 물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를 맞는 상황에서 소리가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는 소리가 안 들어간다는 거죠.
아하.
예, 그래서 우천시 소리를 들어가게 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주의할 점, 얘를 씌운 채로 깜빡 잊고 물속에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있어요. 프레임 마운트라고 하는데 이걸 보여드리려면 얘를 열어봐야 되겠네요. 방수 케이스 여는 법은 여기 화살표대로 밀고 위를 들어 올리면 됩니다.
네.
여기에 이물질이나 머리카락이 낀 채로 닫으시면 물 셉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 부분에 이물질이 없는지 확인하고 뒤에 걸고 누르면 잠깁니다.
아하.
방수 케이스 사용법은 따로 영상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고요. 자, 우선 액션캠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꺼내고 요거는 열어서 볼게요. 프레임 마운트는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얘가 딱 걸리죠.
오, 딱 맞는데요?
이렇게 꽂으면 삼각대에 고정할 때 요걸 바로 꽂을 수 있어요. 아까 삼각대 어댑터 있었잖아요.
아,
여기다 삼각대 꽂아서 바로 꽂을 수 있고요.
네네.
아까 삼각대 어답터는 요거를 빼서 방수 케이스제로 쓸 때 사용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요게 하나 있네요.
이건 뭐죠?
요거는 프레임 마운트하고 세트인데요.
네.
요 뒤에 꽂습니다. 꽂아서 클립이죠.
오, 네.
허리띠라든가 배낭 같은데 카메라를 고정시킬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오, 끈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bodycam처럼, 네.
네, 엑스밴드 같은 데 꽂을 수도 있어요. bodycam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예.
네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액정이 안 보입니다.
아, 그런 단점이. <laughs>
액션캠은 화각이 굉장히 넓어요.
네네.
그래서 사람 눈에 보이는 게 거의 다 찍히기 때문에 그냥 찍으면 됩니다.
네. 아, 보통은 액션캠 같은 거 찍을 때 화면을 볼 필요 없이 보이는 대로 다 찍히니까, 아, 그냥 보지 말고 그냥 찍어도 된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USB 케이블이에요. 여기다 연결하는 거고요.
네네.
충전할 때 또는 컴퓨터와 연결해서 데이터를 옮길 때 또는 컴퓨터에 연결해서 액션캠을 웹캠처럼 쓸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요즘 휴대폰 충전기 보면 USB 케이블을 꽂았다 뺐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 충전기에 꽂아서 연결하시면 충전이 되는데요. 요건 기본 구성품 아닙니다.
아, 네네.
별도로 집에 이런 충전기가 있거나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네네.
주의할 점, 5V에 출력이 2.1A 이하, 1A에서 2.1A 이하의 충전기를 쓰셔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고속 충전기 쓰면 안 되나요?
요즘 초고속 충전기라고 해서 3A짜리 나오거든요.
네네.
그런 걸 쓰시게 되면 액션캠에 무리가 가기도 하고 정말 운이 안 좋으면 액션캠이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네. 네네. 아,
저희가 추천하는 것은 2A 수준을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네.
얘는 뺄게요.
네. 네.
얘는요, 딱 생긴 게 봉에 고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자전거 핸들바라든가 이런 데 고정하는데 이상한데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네네.
봉이면 이렇게 고정되는데 카메라를 이렇게 달게 돼요.
아, 그러게요.
이상하죠?
앞을 봐야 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아,
이렇게 꽂고 이렇게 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구성 액세서리를 응용하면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두 가지가 들어있는데 빼보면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나사구멍이 있고 없고 차이가 있네요. 요거는요, 방수 케이스 상태로 요 상태에서 그냥 바로 꽂아 쓰라는 뜻입니다.
아, 네네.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곡선입니다. 다르죠? 평면, 곡선.
아, 곡선.
요거는 헬멧 마운트입니다.
아,
헬멧 위에 붙인 다음에 카메라를 꽂아서 쓰게 하는 거예요.
아, 헬멧에도 붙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구멍 있잖아요.
아, 네네네.
요 구멍에 이 스트랩을 끼워서 헬멧에 공기구멍이 있어요.
네.
그런 분은 스트랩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네네. 아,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쓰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제품 구성 우선 살펴봤고요.
와우, 굉장히 많네요.
잠깐 정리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에 카메라 사용법을 보겠습니다.
네. 예. 사라져라. 뿅!
컷.